네, 이번 시간에는 aortic stenosis의 청진소견, paradoxical splitting, 그리고 systolic murmur 굉장히 중요한 소견이고요. 저는 이제 다른 것도 좀 같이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이 aortic stenosis랑 마찬가지로 mitral stenosis에서 제가 뭘 설명드렸냐면요. Opening snap이란 걸 그쵸, 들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협착도 문제지만, 그쵸, 떡이 지다 보면 열리는 것도 깔끔하게 탁 안 열리겠죠. 뭔가 뻐끔하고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겠죠. 그게 바로 opening snap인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협착증이죠. aortic stenosis. 그쵸? 이게 이제 상대적으로 젊은 조직 있죠. 뭔가 이제 좀 많이 안 딱딱해진 상태, 떡이 졌다라는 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조직이, 그쵸? 완전히 딱딱해진 건 아니라는 거 직관적으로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뭔가 어린 경우 선천적인 판막 질환이라든지 또 청소년기에 이렇게 떡이 지게 되면 opening snap이 들릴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aortic stenosis라고 하는 거는 고령 석회화랑 관련이 있는 질환이다 보니까 그렇게 흔한 소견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점점 나이가 들고 석회화가 진행되면, 그쵸, opening snap은 잘 안 들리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paradoxical splitting이라고 하는 소견이 있죠. 자, 이거는 보통 우리가 S2에서 들리는 건데요. 자, S2라고 하는 거는 역시나 판막이 닫히는 건데 뭐가 닫히도 대동맥 판막이 닫히는 소리입니다. 이건 이제 A2, P2로 구성이 되죠. 근데 이제 보통 A2가 먼저 나타나는데요. Aortic stenosis다 보니까 늦게, 느리게 닫혀요. 그래서 이 A2가 뒤로 갑니다. 그래서 P2, A2가 되는 역설적인 splitting이 나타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흡기랑 호기랑 나눠볼 필요가 있어요. 자, 흡기, 호기 상관없이 그냥, 그쵸, 그대로 splitting이 유지되는 게 fixed splitting이라는 소리도 들어보셨죠? 이거는 ASD에서 나타난 소견이고요. 자, 그거랑 좀 다르죠. 자, 흡기 때는요, 흉강이 음압이 되면서, 그쵸, 들숨으로 공기가 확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이때 정맥 환류도 증가하게 되죠. 어디로 들어오죠? 정맥 환류가. 자, 우심방으로 들어오게 되죠. 자, 우리가 우심방이 있으면 여기 SVC, IVC가 연결돼서 쑥 들어오고요. 이게, 그쵸, 어디로 가죠? 우심실로 가고 우심실에서 바로 폐동맥으로 나가서, 그쵸. 자, 그러면 이렇게 그 혈류가 증가하게 되면 폐동맥이 닫히는 소리인 P2가 상대적으로 느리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거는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이에요. 정상인에서 나타나는. 그래서 이 흡기 때 P2가 상대적으로 뒤로 가기 때문에 늦게 나타난 A2를 쫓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plitting이 상대적으로 흡기 때 좁아집니다. 호기 때는 더 늘어나고요. 이런 특징이 있다라는 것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S4가 들린다는 소견이 있는데요. 자, S4라고 하는 거는 왜 들린다고 했죠? 제가 이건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심실이 stiff해진다, 뻣뻣해지는 상태에서 들릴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요, AS는 제가 이제 앞서 설명드렸죠. 압력 부하가 일어나서 concentric하게 리모델링이 되는, 그쵸, hypertrophy가 생긴다. 심실 비대가 생기면 심실벽이 똑같아지면서 굉장히, 그쵸, 뻣뻣해지는 거죠. 자, 뻣뻣해진다는 건 유순도 입장에서는 이 유순도가 떨어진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atrial kick을 합니다. 그쵸? 좌심방이 마지막에, 자, 마지막까지 다 가져가라고, 그쵸? 젖먹던 힘까지 atrial kick을 쫙 해줘서 마지막까지 피를 채워줍니다. 자, 그랬을 때 유순도가 어느 정도 있다면 이게 살짝 늘어나서 그 피를 받아주면 되는데 뻣뻣한 거죠. 자, 한마디로 뻗튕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가만히 있어 그냥. 리모델링이 너무 똑같하게 돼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게 다시, 그쵸, 휙 돌겠죠. 얘가 잘 안 받아주니까 그때 나는 소리다, stiff할 때 나는 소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AS에서는 심실비대가 나타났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죠. Ejection systolic murmur라는 게 있습니다. S1과 우리가 S2를 기준으로 해서 이 사이가 지금 수축기고요. 그쵸? 이 S2와 S1 사이가 뭐죠? 이완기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먼저 S1이 딱 닫힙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우리가 systolic, 그쵸? 이 박출이 시작이 되면서 점점 이제 올라가다가 점점 다시 떨어집니다. 그쵸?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그 박출량과 관련이 있겠죠. 자, 그러다 보면은, 그쵸? 요렇게 이제 systolic ejection murmur가 나는 거죠. 특징적으로 이렇게, 그쵸? 중간까지 솟았다가 다시 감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위치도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이제 aortic area다 보니까, 그쵸? 위치상 오른쪽에서 납니다. 특히나 오른쪽 보통 두 번째 갈비 공간, 그쵸? ICS에서 나타난다. 갈비 사이 공간. 자, 그래서 오른쪽 두 번째 ICS에서 들리고 이게 약간 low pitched거든요. 약간 이제 소리가 작습니다. 그리고 되게 거칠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severe한 AS 상태에서는요, 소리도 좀 크고 거칠게 들릴 수 있는데 말기에는요, 완전 이제, 그쵸, cardiac output이 작고 stroke volume이 완전히 줄어들었을 때는 소리조차 이제 점점 안 들려요. 부드러워지고. 그쵸? 이제 안 좋은 사인이기도 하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마냥 판막, 그쵸, 그 심잡음 소리가 안 들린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다. 그쵸? 많이 들리던 사람이 아예 안 들린다? 그쵸? 이제 정말 갈 때까지 갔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게 이제 특징적인 게 carotid artery 쪽으로 방사되기도 하거든요. 제가 이제 이 설명드린 건 다 중요한 거니까요. 자, opening snap이나 S4는 약간 이제 부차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정말 중요한 건 이 두 가지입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증례를 하나, 그쵸, 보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은 제가 이제 설명한 핵심적인 거 다 드렸으니까요. 다 한번 읽어보세요. 자, 마지막 증례입니다. 숨이 차서 왔습니다. 그쵸? 운동 시 호흡곤란을 느꼈네요. 많이 진행이 된 거죠. 자, 보시면 그쵸? 그쵸? 4단계 이런 이제 ICS에서 오른쪽, 그쵸? 굉장히 특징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른쪽 IC에서 수축기 심잡음이 바로, 그쵸? Ejection systolic murmur인데 오른쪽이죠. ICS 두 번째. 목동맥 쪽으로 전파되는 것도 중요한 소견이고요. 또 호흡이나 Valsalva 조직에 따른 잡음 크기 변화가 없었다. 이런 거는 혹시나 HCMP 이런 게 아닐까, 그쵸? 감별하라고 이렇게 소견을 준 거고요. 역시나 HCMP는 이렇게 오른쪽이라기보다는 약간 왼쪽에서 들려요. 그런 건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런 걸 감별해 보면, 그쵸? 이거는 AS일 가능성이 높다. 이 숨이 차서 오는 것도 AS의, 그쵸? 증상에 해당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